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기꺼이 자신의 신을 벗고 하나님을 만난 모세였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는 여전히 주저하는 모세였습니다. 자신의 가난함에 겸비할 수는 있었으나 아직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는 데까지 이르지는 못한 모세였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모세는 노를 발하시며 가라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강건하심에 그 여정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떠밀려 시작된 믿음의 여정이었기에 여전히 모세는 하나님의 뜻과 명령에 완전하게 순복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세를 징치하사 다시 한번 일깨우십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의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징치하심은 단지 자신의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그저 율법의 준행 여부가 아니오 모세가 자신의 적극적이고 의지적인 자기 부인을 통해 온전한 순종에 이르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가라 하시기에 떠나온 모세였으나 여전히 이스라엘의 구원은 하나님만의 소망일 뿐이었고 자신의 적극적인 의지 없이 시작된 모세의 여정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완전한 순종과는 여전히 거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세의 무기력함은 그의 형 아론을 만나고 바로와 첫 대면을 하기까지 계속됩니다. 그러나 마침내 바로와 대면한 이후 바로가 더욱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하게 되면서 모세의 의지는 비로소 깨어나게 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자신의 가난함을 알고 그의 애통하는 그의 간구가 마침내 주의 백성을 구원하소서 주의 의로운 통치에 목말라 하는 그의 갈급함이 되었을 때 모세는 비로소 하나님의 소망에 온전히 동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를 기점으로 하나님은 자신의 구원의 역사를 펼쳐나가기 시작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역사의 통로가 될 모세의 적극적인 순종을 기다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며 그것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잠잠히 기다리는 모세의 그 믿음을 들어 사용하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가난함을 알고 그에 애통하며 마침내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와 역사를 갈구하는 모세. 그는 이제 더 이상 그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든 모세가 아니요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능력의 지팡이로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우리로 순종에 이르게 하는 자기 부인은 자신의 가난함을 알고 그에 애통하는 것으로부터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기 부인이 마침내 이르게 하는 것은 우리의 의지적인 순종입니다. 그저 순종이라 하지 않고 의지적인 순종이라 말하는 것은 우리의 순종이 명확히 지향하는 바가 하나님의 의와 통치를 갈급해하고 자신의 전적인 의지로 그 의와 통치 아래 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순종이라 하면 죽은 듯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러나 참다운 순종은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의를 좇으며 온전히 그분의 통치 아래 거하고자 하는 우리의 열심으로부터입니다. 물론 이에 대해 시편 기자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표현하기도 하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무릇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권고하기도 하며, 우리의 순종을 순한 양과 같이 잠잠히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리는 것처럼 그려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만 할 것은 이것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의 무력한 낭망이나 아무것도 하지 않는 우리의 게으른 낙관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홍해를 마주하고 애굽 군대에게 추격당하던 위급한 때 모세는 이스라엘을 향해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담대히 선포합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구절을 보면 모세가 요구하는 그 잠잠함은 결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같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모세는 간절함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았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마침내 이르기까지 갈급함으로 부르짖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모세의 그 모습이야말로 주의 구원을 잠잠히 기다리는 이의 전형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선포했던 하나님의 구원은 그저 손을 놓고 두려움과 낭망 중에 혹여나 하는 기대를 갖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전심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자신의 지혜와 힘과 모략을 내려놓고 간절히 부르짖어 주의 의와 통치를 구하고 찾는 것, 그것이 모세가 말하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믿음은 주의 주되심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주의 음성을 들으며 주가 우리를 알며 우리가 주를 쫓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믿음은 주를 쫓는다는 적극적이고 의지적인 우리의 행위로 완성되는 것이기에 그래서 우리의 순종은 오히려 적극적인 우리의 의지를 요구합니다. 다시 말해 목자의 음성을 사모하는 양이 기꺼이 목자의 음성에 응답하듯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 우리는 주의 음성을 쫓아 살아갈 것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에게 명령하신 주의 음성을 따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초대되어 그분의 사랑 안에서 그분의 사랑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 주님이 그 삶의 순종으로 이루사 우리로 쫓게 하신 길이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바라고 계신 그분의 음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 안에 있을 때 비로소 구원을 살아가며 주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때 순종으로 우리의 믿음을 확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만 할 것은 우리가 단지 사랑하는 이들이 아닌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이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명령받은 그 사랑은 먼저 구하고 찾고 두드려 충만함을 받아야만 하는 하늘의 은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선포하며 주의 사랑이야말로 우리가 구해야만 할 가장 크고 으뜸되는 은사임을 확정합니다.
사도 바울의 선포와 같이 명령하신 그 사랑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닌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좋은 은사입니다. 성령이 주신 은사들이 우리의 것이 아니며 우리의 힘과 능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듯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부음받은 그 사랑 역시 우리의 역량으로 좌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게 있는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주는 우리 자신들의 그 사랑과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부어지는 주님의 사랑을 구별하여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요 내 자신의 능으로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의 오래 참음은 우리의 노력과 힘으로 이루어지는 오래 참음이 아니요 그 사랑의 온유는 우리 자신의 성품에 기인하는 온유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에서 비롯되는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하지 않으며 교만하지 아니하는 겸손은 우리의 노력과 낮춤으로 성취될 수 있는 겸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가 힘써 다름질하여 도달하여 이루는 사랑이 아닌 값없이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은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우리를 권고하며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단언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선포하며 우리의 사랑할 수 있는 힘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우리가 감당해야만 하는 그 사랑은 우리의 무능을 고백하며 우리의 힘과 열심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기대할 때, 간절함과 갈급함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바로 그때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자 애씀으로 도달하여 성취해야만 하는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선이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랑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않게 될 뿐입니다. 오직 그 사랑의 신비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로 와 닿을 때 우리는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게 될 뿐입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기다릴 수 있을 뿐입니다. 잠잠히 구하고 기다릴 때, 그러나 간절히 찾고 두드릴 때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이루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바로 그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서로를 사랑하고자 하는 열심과 노력을 멈추어야만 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에 순복하되 우리의 힘과 능이 아닌 우리 안에 역사하실 그분의 주권 앞에 겸비하며 잠잠히 기다려야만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묵상하여 되짚으며 여전히 오늘도 역사하시는 그 사랑이 나를 통해 이어지기를 간절히 구하고 기대해야만 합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 말씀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우리 믿음의 참과 거짓은 우리 자신들이 아닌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대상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강화되고 깊어질수록 그래서 우리 안에 남는 것은 우리의 신념과 확신이 아닌 참이요 진리인 우리 믿음의 대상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마침내 이르게 되는 것이 나의 죽음이요 그리스도만이 사시는 것인 이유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우리 믿음이 지향하는 경건이 다른 무엇이 아닌 하나님과의 온전하고 아름다운 관계인 이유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지나온 삶을 통해 역사해 오신 하나님을 매일같이 묵상하고 기록된 말씀과 끊임없이 동기화시키는 이유요. 우리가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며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로 나아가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우리 자신들에 대한 기대와 믿음을 내려놓고 우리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우리의 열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말지어다. 우리로 자신과 세상을 향하여는 잠잠하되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와 개입만큼은 적극적으로 부르짖어 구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주의 구원을 바라며 잠잠히 기다린다는 것이 우리의 약함을 들어 자신의 강함으로 역사하실 주님을 신뢰한다는 것이 자신들의 염려와 두려움으로부터 눈을 돌리고 그저 방관하기만 한다는 것을 의미할 수는 없습니다. 주의 주되심에 순복한다는 것은 우리의 약함과 상처까지도 적극적으로 그분께 내어 맡긴다는 것이요. 우리의 걱정과 근심, 염려와 두려움을 직시하고 인정하여 그 모두를 우리 주님께 기꺼이 내어드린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가난함을 직시하는 그 애통이 하나님을 향한, 그리고 그분의 구원을 향한 목마름이 되고 그 갈급함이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적극적인 우리의 의지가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참 믿음 안에서 잠잠히 주의 구원을 기다린다 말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명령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남겨진 죄의 흔적들을, 그리고 우리 안에 피어난 쓴뿌리들을 기꺼이 하나님의 손에 내어 맡기는 그 의지적인 행위가 바로 회개요. 우리 안에 그 무엇도 선한 것이 없음을 인정하는 그 가난함으로 주의 나라와 그 의를 바라고 찾고 구하는 그 열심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기 때문입니다.